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오직 주 예수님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영원 천국 영생의 말씀. 자, 셈족 한국의 역사. 한국의 상고사는 삼 대 신앙의 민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돌단제사, 거석신앙, 이것은 유일신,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 제사, 예배 신앙이 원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구 장과 창세기 십 장에 노아의 후손의 그 계보가 나오는데 흩어지는 경로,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 장의 포도원 비유, 그리고 요한계시록 칠 장에 해 뜨는 곳에서부터 인을 치는 그 내용을 말씀합니다. 자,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 말씀 정보는 창세기 일 장 삼 절이 그 말씀의 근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생명, 요한복음 일 장에, 그리고 성령님 기에너지, 어, 시편의 삼십삼 편에 어, 십자가의 구원과 주 예수님 재림의 영광을 우리는 앞두고 있습니다. 믿음으로만 구원받고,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대헌법 복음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의 하나님, 말씀의 하나님, 참 말씀의 나의 하나님, 생명의 예수님, 참 생명의 나의 예수님, 능력의 성령님, 참 능력의 나의 성령님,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 신앙. 그래서 삼위일체 신앙은 성경과 신학과 이 세상의 온 우주 만물, 이것을 융합해서 설명하는 것이 요한일서 오 장입니다. 그리고 가죽 부대를 바꾸라 하십니다. 아시아 한국 신학을 정립을 하면은요, 어, 그래서 이십일 세기의 목회자와 일반 성도들의 방향은 바로 주 예수님 재림을 지향하는, 재림을 준비하는 그러한 항상 깨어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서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으로 살고 복음으로 노래하고 복음으로 땅끝까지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학자가 되고 과학자가 되고 설교, 어, 전도자가 되는 겁니다. 자, 창세기 구 장에 노아의 세 아들에 대한 장래를 쭉 노아가 예언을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축복했습니다. 셈의 후손, 함의 후손, 야벳의 후손. 그래서 셈족의 특별은총으로 어, 하나님께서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야벳을 창대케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특별은총은 벨렉이 직계 조상입니다. 벨렉. 벨렉은 이스라엘의 조상이고 우리 아시아 한국의 직계 조상은 욕단입니다. 동쪽으로 이동하고 해 뜨는 곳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 돋는 곳 한국입니다. 마지막 복음의 운동, 한국의 상고사를 복원하고 복음의 동양사, 양자 중첩과 양자학의 얽힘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신약에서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포도원 비유에서 어, 이른 아침 제삼 시, 제육 시와 제구 시, 제십일 시가 나오는데 포도원에 들어갔습니다. 그 일하는 시간이 다른데 바로 포도원은 복음, 교회, 천국의 확장을 설명하고 그리고 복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의 이해를 점진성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해돋는 곳이 나오는데 이 결론은 동쪽으로 이동하는 그 창세기 십 장의 말씀과 일치하고 대환란 때 복음 운동을 마무리하는 겁니다. 한국을 중심으로 한국 교회. 그래서 거기서 한국의 복음은 복음의 능력을 받은 성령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무리들을 통해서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증거하는 겁니다. 믿음에 배도하지 않고 남은 자들 끝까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음녀의 잔을 마시지 않는 그들, 음녀에게 미혹되지 않는, 지금 시대의 음녀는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지씨피, 그리고 엔씨씨케이, 로잔 운동은 다 음녀들입니다. 종교다원주의, 믿음을 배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해돋는 곳에서 한국을 중심으로 어, 대환란 때 복음의 운동을 마무리하는 것은 그러한 음녀의 잔에 미혹되지 않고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의 정절을 끝까지 지키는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 운동을 마무리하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십니다. 셈족의 복음의 동양사가 완벽하시다는 것입니다. 서구신학과 아시아 한국신학의 성경적인 연결점입니다. 요한계시록이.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은 신학, 선교의 마무리를 한다고 했고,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신앙인데요. 이거를 합리와 논리, 분석을 해보면 너무나 틀림없습니다. 자, 거성 문화의 핵심에 대한 그런 말씀이 성경에 나오는데요. 자, 하나님께 제단 신앙이라 그랬습니다. 한국의 상고사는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에 성삼위 하나님은 반석이시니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완전하고 하나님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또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새 예루살렘 성의 성곽의 기초에 대해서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부터 열두 번째까지 나오는 첫 번째가 기초석이 벽옥이고 마지막 열두 번째는 자수정이라고 성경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 역사를 쭉 말씀드리면 한국의 상고사는 일반은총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역사는 삼 대 신앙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유일신 신앙, 삼위일체 하나님 신앙, 그리고 제사 신앙, 예배 신앙입니다.
자, 인류 역사가 어, 시작된 곳 에덴 동산, 창세기 이 장에 나오는 그 에덴 동산의 인류의 시작을 입증해 주는 것이 한국의 상고사 일반은총인데 마고성으로 파미르 고원, 그때 한국과 중국은 같은 나라였습니다. 그 다음에 한인 환국 천산 동방으로 옮겨지는 서구 문명에 영향을 주었는데 입증이 된 데가 비씨 삼천삼백일 년입니다. 그리고 한국과 중국은 같은 한 나라로 비씨 칠천백구십칠 년에 세워졌습니다. 한인 환국. 그 다음에 환웅 배달국 백두산 신신대 아시아 중국 문화 영향을 예, 주었는데 그때가 십팔 대 환웅입니다. 천오백육십오 년입니다. 비씨. 그때 한웅 배달국 백두산 신신은 비씨 삼천팔백구십칠 년도까지 한국과 중국은 같은 나라였습니다. 그 다음에 단군 조선 송화강 아사달에 세워진 나라 이스라엘과 한국 선민 구조에서 입증이 됩니다. 이스라엘은 특별은총이라면 한국은 일반은총. 그때가 사십칠 대 단군인데요. 비씨 이천구십육 년입니다. 그리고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까지 단군과 당뇨 때 국경이 생겨났습니다. 그 다음에 북부여 열국시대입니다. 이때는 성경으로 보면은 구약 끝 중간기라고 할 수 있는 그 구조와 비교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해낼 수 있는데요. 비씨 이백삼십구 년입니다. 주 예수님 초림 신앙의 특징은 특별은총이라는 겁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발해. 자, 이것은 신약시대에 기독교가 기독교 신앙이었다는 것이 입증되었고요. 신라 시대는 비씨 오십칠 년까지 바로 복음이 전해져 있었습니다. 고구려는 비씨 삼십칠 년, 백제는 비씨 삼십팔 년, 가야는 에이디 사십이 년, 발해는 에이디 육백구십팔 년 이때까지. 그 다음에 이제 선교 마무리, 이제 조선시대에 와서 일제시대 때 조선 말기에 서양 선교사들에서 복음이 들어왔는데요. 선교 마무리 신앙입니다. 특별은총으로 이제는 대한민국 한국교회 남은 자들, 음녀의 잔을 마시지 않는, 음녀에게 무릎 꿇지 않는, 음녀와 타협하지 않는 그런 남은 자들. 성경의 음녀는 지금 시대로 말하면 로마 카톨릭입니다. 카톨릭을 중심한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더블, 어, 지씨피, 그 다음에 엔씨씨케이, 로잔 운동, 로잔 대회 이러한 것이 카톨릭을 중심으로 세계 종교 통합입니다. 종교 다원주의. 이것은 음녀입니다. 믿음을 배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 끝까지 하나님께 대한 계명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 남은 자들, 그 신실한 복음의 능력과 복음으로 살고 복음 운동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들, 복음의 능력이 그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하는 대한민국 선교 마무리 신앙인데요. 예수님 재림 종말 때 요한계시록 영원한 복음을 전파하고 선교 마무리 사명이 주어진 민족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한국 복음통일 선교 대한민국, 예수님을 재림을 준비하는 복음의 제사장 국가로 지금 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는 복음의 제사장 국가의 사명을 받은 민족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의 사도 바울과 같은 그 하나님의 신실한 복음의 사역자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독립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의 그 건국 이념 가운데 기독교 입국론이 들어 있습니다. 성경. 자, 이러한 내용을 한국사를, 상고사를 말씀드리는 중요 연구 저서들이, 책들이 있는데요. 그건 제가 어 여기에 보면 앞에 목사님께서 어 이것을 열다섯 권을 이분이, 이 목사님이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가르쳐준 그런 내용인데, 그 책들을 보면은 어 천부경 환인환국을 설명하고 있고, 삼일신고 환인환국, 참전개경 환인환국, 박재상의 부도지, 그리고 김부식의 삼국사기, 중일연의 삼국유사, 안암노의 삼성기상, 그 다음 온중동의 삼성기하, 이암의 단군세기, 범장의 북부여기, 그 다음 이맥의 태백일사, 북의 노인의 교원사화, 계연수의 한단고기, 신채호의 조선상고사, 그 다음에 최태영의 한국의 상고사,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셈족으로 본 복음의 동양사, 한국의 역사, 한국의 고대 경전에 삼위일체 하나님 사상이 들어있다는 것, 그리고 셈족의 한국 역사 특별한 그런 연구를 통해서 그 목사님의 한국 상고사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성경과 진리, 진리와 성경은 진리가 어디에 있든지 거절하면 태만의 벌을 받는다고 칼빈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타 종교성은 철저하게 비판하고 막아야 합니다. 종교다원주의는 절대 안 된다고 말입니다. 혼합주의, 음녀의 잔이니까. 종교다원주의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엔씨씨케이, 비씨피, 그리고 로잔 운동, 이것은 다 음녀입니다. 다른 복음, 혼합주의, 거짓된 복음입니다. 거기에 절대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대한 계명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오직 구원은 예수님에게만 있다는 것, 오직 주 예수님께만. 삼위일체를 설명하는 지혜를 보면요, 어, 지혜와 역사와 자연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삼위일체를 설명하는 지혜를 보면 구속사, 서양사, 동양사입니다. 그리고 구속사는 칼빈 주석으로 완성이 됐고요. 서양사는 조나단 에드워즈의 어, 대표 저서가 있는데 구속사로 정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양사, 삼위일체, 어떤 목사님의 신학으로 그렇게 정립이 되었습니다. 자, 자연계도 삼위일체를 설명하는데 동물, 식물, 천체계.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역사와 자연에서 구속의 양식을 찾았다고, 과학신학의 문을 열려, 열었다고, 역사와 자연을 통해서 서구신학의 마무리를 했다고, 그래서 서구신학의 뒤를 이어서 가죽 부대를 바꾸었습니다. 셈족이 동양사의 역사의 문을 열었습니다. 삼위일체 이십일 세기 아시아 한국신학, 그리고 한국의 상고사, 자연과학신학, 융합, 통합의 문을 열었던 것입니다. 자, 한국은 노아의 후손들입니다. 노아의 제사 신앙민족이요. 그 다음에 셈족의 뿌리, 동방의 맨 끝이 한국입니다. 그리고 동, 한국은 해 뜨는 본 근원의 민족입니다. 유일신, 삼위일체 하나님, 제사, 예배신앙의 뿌리를 가지고 있음과 보여주고 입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한국의 상고사의 무속인 잡종교들이 잘못된 한국의 상고사의 삼위일체 하나님 신앙을 잘못된 우상제사를 변질시켜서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우상숭배의 종교적인 해프닝으로 전락하고 말았던 그 결과가 무속인과 잡종교들입니다. 우리나라 첨성단이 일본의 신사가 되었습니다. 타 종교성은 강력하게 비판합니다. 배척합니다. 오직 구원자, 심판자, 창조주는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뿐이시고 주 예수님 뿐이십니다. 역사성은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사용해야 합니다. 일반 은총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단인 거성문화에 변질된 것을 살펴봤는데요. 메소포타미아의 지구, 어, 메소포타미아의 지구라이트, 천체 신앙은 강화도의 마니산 첨성단, 참성단 신앙과의 유사성이 있습니다. 모양이라든지 제천의식 기능이라든지 참성단을 쌓은 시기라든지, 그리고 이십일 세기 삼위일체 아시아 한국시대에 바로 백두산 머리, 마니산은 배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라산은 발바닥에 비유한다 할 수 있습니다.
비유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자역학으로 설명을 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한 가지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양자, 입자, 파동으로 이중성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양자 중첩으로 되어 있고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서로서로 양자, 어, 얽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메소포타미아와 수메르 문명인데요. 이것이 이 세상 우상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시대의 종교다원주의, 이것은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엔씨씨케이, 로잔 운동, 이것은 종교다원주의인데요. 이것은 마귀의 걸작품이고 결코 거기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구라이트의 제천 문화의 흔적입니다. 이 종교다원주의는 창세기 십 장에 나오는 욕단의 후손 아시아 민족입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기독교 신앙의 발자취가 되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수메르 문명이요. 그리고 한국의 상고사는 전 세계 양자 얽힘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기에 대한 기록이 이백 곳이 넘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이십일 세기 아시아 한국의 상고사가 입증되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멘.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세세토록 올려드리며 이십일 세기 신학은 아시아 한국 삼위일체 본질 실제론의 대통일장의 신학의 축복입니다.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하여 예수 한국 복음통일 선교신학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는 제사장 복음의 사명을 맡은 국가로 하나님 앞에 더욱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